마지막 주제인데 제가 문제를 만들었긴 하지만 이건 좀 많이 어렵거든요.
마지막 주제 뭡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질문 있어요.
네네, 네네.
어려움이 1에서 10이라 하면은 몇 정도 돼요?
여러분들의 나이대와 공부량을 비교해서 말씀드리자면 한 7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졌는데 이거 어떻게 해?
전께 다 1에서 3 정도로 봐셨다고 하시면 돼요.
네?
에야?
주제가 뭡니까?
국어입니다.
네?
국어.
아.
어. 야,
<laughs>
음,
그나마 다행이다. 나 뭐 미적분 나온 줄 알았어. 깜짝.
차라리 수학을.
야, 여기서 미적분이 나오겠냐?
<laughs>
수정 전에는 수학이 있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첫 번째 문제 드릴까요?
그래.
네, 주세요.
사자성어 문제입니다.
아.
아,
좆됐다.
사자성어인 호접지몽의 정확한 뜻이 뭘까요?
처음 들어본데, 그건. 호접 지몽.
저요.
자, 휴보님?
부모가 호적을 파는 행위.
에?
아니, 아닙니다.
몽이 살짝 꿈쪽 아닌가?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아,
호접 지몽.
어?
이브님?
이부영이?
좋은 꿈을 접한다?
아닙니다. 아쉽게도.
아,
아니, 근데 호가 저거 좋은 뜻이고, 몽이 저 꿈이야.
그, 조울어자고.
그리고 접이 접하다의 접 아니야?
자, 근데 이게 좀 많이 어렵거든요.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렌님?
좋은 꿈 단계에 들어서다?
아닙니다. 아쉽게도.
어,
오, 저 맨날 그 지가 알지자인가?
이거 어조사지 아니야?
이거 혹시 힌트 있나요?
음,
자, 한자 다 말씀드릴게요. 오랑캐 호, 나비접, 알지, 꿈몽자입니다. 휴보님?
오랑캐가 접하는 꿈.
아, 이게 조금 문학 수능 지문급이라 가지고 힌트를 좀 많이 드릴게요. 뭐뭐의 덧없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뭐뭐가 뭘까요?
근데 이런 거 대충 보면은 대부분 다 살짝 사는 거 관련해 말이야. 잠깐만, 한번 해보자. 찍어보자. 정답, 인생.
헤드님?
응?
전에 렌님이 먼저 이미 정답을 하셨기 때문에 렌님 먼저 가겠습니다.
좋은 꿈?
좋은 꿈 틀렸습니다. 자, 다음.
근데 이런 거 내면 나오면은 인생? 그런 거 관련이어서.
인생 맞을까요?
맞냐? 맞아? 설마?
맞을 것 같...
맞을까요? 아닐까요?
맞아?
에이.
인생 맞습니다.
뭐야, 이, 왜?
에?
넌 나가라,
에?
인생
넌 나가라,
넌, 니면
정답입니다.
넌 나가라.
나
이게 왜 맞아?
이게 문제가 호접지몽이 이제 문학계에서도 이제 뜻이 모호하기 때문에 솔직히 좀 연막을 하고 낸 문제긴 한데 솔직히 맞출 줄 몰랐네요.
엿을 제대로 먹었네요. 자, 그럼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두 번째도 사자성어인데요. 요거는 좀 쉬워요. 대신 요번 점수 이제 2점 이상 드릴 건데 헤드님 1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사자성어 선견지명의 정확한 뜻은 무엇일까요?
왜?
자, 렌님?
먼저 앞서다?
먼저 앞서다? 살짝 비슷한데 아닙니다. 휴보님?
앞서야 이긴다.
아닙니다.
앞서야 그 밝은 것을 안다?
비스무리 했는데 조금 아니었습니다.
인가?
선견지명 할 때 선견이 뭐 앞서다 그런 거면은 지명이 알지에 이런 아니 밝을 명인데
지는 알진 아니고 갈지입니다.
알지 아니라고? 왜 때려? <laughs> 너 왜 때려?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왜 때냐고?
그 갈 할 때 그 갈 아니고요.
갈색 갈색깔인가?
렌님?
빛나는 곳에 가다?
그 빛나는 곳? 이브님?
빛나는 곳을 먼저 간다?
너무 맞는데 아쉽게도 틀렸습니다. 렌님?
빛을 먼저 보다?
빛을 먼저 봐요?
자기가
잠깐만 알겠다!
틀렸습니다.
아니야!
미래를 먼저 보다?
미래를 먼저 보다 정답입니다.
와.
와.
자, 정확히는 미래를 먼저 보고 할 수 있는 안목, 그러니까 미래를 먼저 내다볼 수 있는 안목을 말합니다.
아, 그 밝은 명자가 아니라 눈명, 아니, 그건가?
아, 밝은 명자 맞아요.
아, 내가 다 했는데.
하하하, 힌트 감사합니다.
다음 문제 주시겠는데 다음 문제 설마 사자성어인가요?
다음 문제 성어 아닙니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드디어.
근데 더 어려워요.
에?
네?
문법입니다.
아,
문법,
아,
설마 작년 수능 문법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겠죠?
문법, 문법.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럼 다행이고.
제가 이제 고1에서 배웠던, 제가 배운 거라서.
아, 언어 매체구나. 아, 언어 매체구나.
아니, 엄매는 고2고요.
저는 고등학생이 아닌,
아니야, 그 고1 때도 배우긴 해, 언매를.
와, 렌님 어떻게 맞춰
아, 그럼.
관련해서.
근데? 렌님 어떻게 맞춰?
아, 저는 제가 잘 몰라서.
고등학생이 아닌데.
아, 렌님 중학생이니까 이제 중학생한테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해요.
괜찮아요. 저는 쩝니다.
혹시 종로를 발음할 때 뭐라고 발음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정답!
채팅을 쳐주세요.
종로.
발음으로는 종로로 발음되죠. 맞죠?
어.
뭐야, 이게 정답이야?
<laughs>
종로로 발음되는데,
<laughs> 아, 뭐야, 정답
문제가 아니었어.
종로로 발음되는데 종로에서 종로로 발음되는 음운의 변동의 한 종류는 무엇일까요?
아니었어?
아, 이거 잠깐만, 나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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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부모님?
의문병동!
인데 거기서 뭐?
아씨, 뭐였지?
아니었습니다. 패드님?
유음.
유마 아닙니다.
아! 비음화.
패드님 비음화? 비음화 정답입니다.
아, 1학기 때 배웠던 건데 다 까먹었어.
It's me. 이게 나야.
이제부터 점수 맞출 시 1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야, 이건 의미가 없잖아.
역전의 기회다!
헤이, 헤이, 이거 의미가 없잖아. 이 7점 아니지. 한 5점이나 8점으로 해주지.
패드님 맞추시면 되죠.
어? 아니.
네 번째 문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 알지, 알지.
네.
뭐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거 뭐야?
얼마나.
조금 말씀해 드리자면, 그러니까 단어의 끝에 올 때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중 한 가지로만 교체된다. 근데 제가 방금 말한 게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요?
네?
한 가지만 교체됩니다.
정답! 정답! 시옷!
패드님, 시옷이 왜요?
시옷은 원래 디귿으로 가는데. 정답이지롱.
맞습니다.
아, 이거 배웠는데.
넌 나가라.
20점!
왜 나도 가느다란 모자로 배웠까?
와, 미쳤어, 저거. 어떡해.
20점!
자, 드디어 뭐 조금 <laughs> 빨리 끝난 감도 있긴 한데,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 점수 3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전의 기회다.
야! 야, 20점 해줘. 아니, 20점이랑 똑같구나, 어차피.
<laughs> 이 시점이면 님 역전당할 수도.
자, 그럼 문제 주세요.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겹받침 아시나요?
대충 알고 있긴 하지.
겹받침은 이런 식의 받침을 말합니다.
네.
아하.
기역 시옷과 리을 기읍. 용언의 어간 발음 리을 기읍은 무엇으로 발음할까요?
아,
테드님?
기역.
하나만 맞습니다. 자, 다음 휴보님?
리을 기역.
세 개입니다. 기역 시옷, 리을 기읍, 용언의 어간 발음 리을 기읍. 자, 렌님?
기역, 디귿, 리을?
두 개나 맞췄어요. 두 개나.
와,
자, 렌님?
기역, 디귿, 시옷.
틀렸습니다.
알잖아.
휴보님?
리을 기역 시오 티읕.
기역 시옷 티읕 아닙니다. 너무 쉬운데 지금 이거. 자, 힌트 하나 드리자면 두 개는 갖고 하나는 달라요. 렌님?
잠깐만! 알겠다!
자, 페드님?
기역, 리을, 비읍.
설마 이건가?
자, 후보님?
기역, 기역, 디귿?
어?
아, 그 말이었어?
아쉽게. 너무 아쉽다. 렌님?
기역, 기역, 디귿?
아닙니다. 방금이랑 똑같아요.
아까 했잖아.
아, 아까 디귿이었어요.
아, 페드님?
리을이 아니고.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는 기역, 기역, 리을.
기역, 기역, 리을? 정답입니다.
아!
오케이! 30점 내놔! 50점이다! 새끼들아!
와, 이렇게 낼 줄은 몰랐는데.
50점 내놔! <laughs>
서울대가, 서울대, 서울대가. 맞아, 서울대가 떨어져.
아무도
아, 부러우세요? 아, 부러우세요? 아, 나 정답을 이해 못했어.
이거 죽여도 되나요?
처음에 이거, 아, 이게 그 말이었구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이거 한 세 개가 어떤 식으로 말하면 되는지를 말하는 거였구나.
자, 여기서 깜짝으로 마지막 25문제 빠르게 가는 기본 상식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점수 있어요. 하나에 5점. 페드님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자, 첫 번째 문제. 꽃 정답입니다.
아, 꽃이었어?
안 돼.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
내 전화 바로 픽업. 지금 주소 찍어. 어디든 상관없어. 다 갈 테니까. 솔로 가수고요. 쇼미더머니에 출연한 적이 있던
랩을, 랩, 아니, 잠깐만.
다이님?
정이라고 하자 10cm?
틀렸습니다.